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오늘도 꽃샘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내일 출근길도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그래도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한결 포근해지겠고요. 하늘 표정도 맑겠습니다. 다만 오늘 저녁부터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면서 내일은 미세먼지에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까지는 꽃샘추위가 이어지겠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한결 포근해지겠는데요. 다만 미세먼지 농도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외출하실 땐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남해안과 제주도, 영동지방은 내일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오후부터는 점차 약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요일에는 밤에 중북부 지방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수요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고요. 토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또 한 차례 봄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저녁부터 미세먼지 농도가 다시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호흡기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